자, 양의 실수 전체 집합 x에서 x로의 일 대일 대응인 두 함수 에프지에 대해서 어, 요놈의 역함수가 x제곱이고 양의 실수 범위에서만 가는 거야. 양의 실수 범위에서만. 자, 얘는 이렇대. 그때 얘를 구해라 그랬어. 어, 일단 보세요. 양의 실수 범위에서만 보는 거니까 x제곱이라는 함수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얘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하면, 그죠? 역함수는 어떻게 될 거야? 이렇게 되는 함수야. 응? 어, 그럼 이 함수 관계식은 뭘까요? Y는 루트 x가 나와요. 루트 x가. 어떻게? Y는 x제곱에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y인데 양의 실수 범위니까 x는 루트 y가 된단 말이야. 따라서 y는 얼마? 루트 x, xy 바꿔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f, g의 역함수의 x제곱, 그게 x라는 거지, 그지? 그러면 여기서 f 역함수 x가 g 역함수 x제곱과 같아요. 일 인 일 인이 벌어지는 거죠. 어? 근데 얘를 줬어. x제곱이라고. 그럼 얘는 g의 x제곱이 x제곱이란 얘기네. 이렇게. 맞아요? 그러면 지 이십이라는 것은 g 루트 이십의 제곱으로 볼 수 있죠. 그럼 루트 이십의 제곱이니까 이십. 그죠? 그리고 이제 f 다시 이십 되는 거야. 맞아? 어, f 이십 되는 거야. 그럼 이게 에프엑스잖아. 그러므로 루트 이십이 되는 거야. 이 루트 오가 되겠지. 답은 일단 이 번이 되겠습니다.